요즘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가 장안의 화제입니다. 한 열, 열흘쯤 되었나요? 티비에서, 아, 집에서 이렇게 지나가다가 티비에서 방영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잠시 보았는데 제가 유리멘탈인지라 그만 끝까지 보고 말았습니다. 아, 정말 재밌더군요. 어, 이 드라마의 내용을 드라마를 안 보신 분들에게 잠시 설명을 드리면, 어, 의사, 교수 같은 좋은 직업을 가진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그 부와 명예를 물려주기 위해 좋은 대학에 보내려고, 이제 그 드라마에서는 특별히 서울의대를 보내려고 고액의 사교육을 시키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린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가 얼마나 지금 장안의 화제였냐면은요, 화제이냐면 지금 처음 시작할 때는 거의 사람들이 보지 않았습니다. 일 점 칠 퍼센트 본 사람이 거의 없었지요. 그런데 이제 거진 이제 마지막 회가 다 돼가는데요. 지난 회에는 이십삼 점 육 퍼센트를 넘었다고 합니다. 어, 지금, 어, 방영하는 티비에서 방영하는 프로그램 중에서는 가장 높은 시청률을 자랑하는 것이죠. 요즘은 시청률이 십 퍼센트만 넘어도 잘 되었다라고 대박인 프로그램, 프로그램으로 평가받는데 정말 인기를 대국민적으로 얻은 프로그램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곰곰이 그 드라마에 대한 뭐 기사나 이런 그 소식들을 들으면서 패러디 작품들을 보면서 왜 이렇게 이 드라마가 국민적인 인기를 얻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물론 탄탄한 스토리와 연출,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가 그 인기의 가장 중요한 요소이겠지요. 하지만 근데 저는 그 드라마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니 모든 사람들이 지금 드라마 속에서 나오는 똑같은 갈등을, 똑같은 유혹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전부 그 드라마처럼 좋은 집에 살고 자녀들을 좋은 대학에 보내려고 하지는 않지만 좀 더 많은 수입을 얻고 좀 더 나은 집에 살기를 우리 모두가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티비 드라마를 시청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지요. 그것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 등장인물이 하는 그 행동을 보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하며 이렇게 핀잔을 주면서도 계속 그 드라마를 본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 드라마와 같이 자녀를 좋은 대학에 보낸다고 그 아이의 인생이 행복할 수는 없어. 더 높은 직위에 올라간다고 더 나은 인생을 사는 것은 아니야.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 모두는 어떻게 살아야지 정말 행복한 삶인지, 어떻게 살아야지 내가 더 나은 인생을 사는 것인지 우리 모두는 지금 그 방향성을 잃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습을 보면은요, 드라마 속 인물과 별반 다르지 않은 방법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 실제의 모습입니다. 마치 옛 복음성가의 가사처럼 어디가 길이요, 어디가 진리요, 말해다오, 말해다오, 그렇게 그 노래하는 것처럼 지금 이 세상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어떤 방법으로 살아야 됩니까? 어떻게 내 삶을 좀 더 나은 삶으로 만들어야 합니까? 라고 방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비단 세상 사람뿐만 아닙니다. 교회 다니고 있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똑같이 고민하고 똑같이 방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백이십일 편은 순례자의 노래라고 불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이 되면 예루살렘을 방문해 예배 드리는 것이 그들의 전통이었습니다. 하지만 교통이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 않던 그 옛날, 일 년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찾아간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서울에 가려면 일정을 조절하고 교통편을 예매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과거 이스라엘 사람들이 절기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 예배 드리는 것은 일상생활에 버겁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과 요시야 왕 때 지킨 유월절 기사가 성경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 것 또한 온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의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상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예배 드리는 이 의무를 제대로 지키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성경학자들의 분석이 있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읽은 시편 백이십일 편의 기자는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편 기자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서 그의 마음에 품은 가장 큰 동기는 무엇입니까? 일 절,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순례자가 지금 이 순례의 길을 떠나는 것은 단지 종교적 의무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는 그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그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의 의를 드러내기 위함도 아니고 자신의 생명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하나님의 도우심 아니면 살아갈 수 없기에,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 붙들려 있지 않으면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없김을, 없음을 그는 온전히 깨달았기에 그 힘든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높은 산 위에 있습니다. 해발 팔백 미터가 넘는 길입니다. 산을 오르며 그는 내가 좀 더 일을 하고 내가 좀 더 농사를 지어서 더 많은 수확을 얻는 것, 그것이 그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더 많은 수확도 더 많은 가축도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의 인생의 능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자신이 살 수 있음을 알았기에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순례의 길을 떠나고 있는 것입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세상 모든 사람들은 해와 달과 별을 숭배했습니다. 모든 복이나 재난은 해와 달과 별로부터 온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해가 잘 비추어지면 농사가 잘 되기 때문에 해를 숭배했고, 또한 달도 두려워하기도 했습니다. 달이 사람을 미치게 한다고 옛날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영어로 moon, 달이죠. Moonstruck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성을 잃었다, 미쳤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시뻘건 달이 뜨거나 달이 흑암에 가려 보이지 않으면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해도 보이지 않고 달도 보이지 않고 우리가 준비했던 그 계획했던 그 모든 일이 꼬여서 정말 내가 어떻게 손쓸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일이 왜 한두 번입니까? 정말 예기치 못한 일이 우리 인생에서 벌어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시편 기자는 낮의 해와 밤의 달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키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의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예루살렘을 향해 순례하는 순례자에게 낮의 해가 뜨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순례하는 자에게, 그에게도 밤의 달이 가리워 흑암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믿는 성도들에게 세상의 어려움은 똑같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세상의 풍파는 동일하게 찾아올지라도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그 어려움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녹록치 않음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삶 하루하루를 늘 살피시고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얼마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살펴주시는지 시편 백이십일 편 이 짧은 구절에 지키신다는 단어가 무려 여섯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인생의 순례길을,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계속적으로 내가 너를 지키고 있다, 돕고 있다, 내가 너의 도움이 된다, 내가 너의 구원의 하나님이 됨이, 됨이니라 라고 계속적으로 말씀하시고 이 순례자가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격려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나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바울이 얼마나 고난의 삶을 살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사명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신의 그 사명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달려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그 사명의 감당함에 따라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드러날 것을, 하나님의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이 어떻게 드러날 것인지 그가 잘 알았기에 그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하나님께서 그 분부하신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참된 만족은 환경과 상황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한국 기독교 초기 부산에서 활, 활발하게 활동했던 선교사님들 중에 베어드 선교사 부부가 있습니다. 이 두 분인데요. 한국 이름으로는 배위량 선교사님, 그리고 여자분은 안에리 선교사님, 예, 영어로는 애니 베어드라고 합니다. 이 베어드 선교사 부부는 천팔백구십 년 십일월 십팔일에 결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하자마자 바로 이제 배를 타고 얼마 지나지 않고 배를 타고 두 달 정도 지난 천구백, 아, 천팔백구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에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베어드 선교사가 원래 선교를 준비했던 곳은 한국이 아니었습니다. 베어드 선교사는 중국 선교사로 이미 임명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선교사들이 특정 지역에만 집중되고 다른 지역은 이제 복음 증거가 미진한 것을, 이 문제를 해결, 해결하고자 선교 협회에서 이 베어드 선교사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한국으로 가주면 안 되겠냐고. 근데 사실은 우리가 이사를 할 때 그 이사갈 장소를 바꾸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우리가 이 땅에 지금 오늘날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가 거주지를 옮기는 것은 쉽지 않은데, 그 옛날 언어도 완전히 다르고 그 준비하는 그 내용도 완전히 틀릴 것인데, 베어드 선교사가 이 선교지를 바꾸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어드 선교사는, 선교사 부부는 이 요청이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고 순종하며 부산 땅에 왔습니다.
당시 베어드 선교사와 함께 순례 전도를 했던 한국인 서상윤, 서경조, 박재용 등의 이제 증언에 의하면 전도는 할 수 없고 구경꾼의 욕설과 관인들의 놀림감만 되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어드 선교사 부부에게 닥친 어려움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부산에 온 지 사 년쯤 되었을 때 그들의 첫 아이 낸시 로즈가 풍토병으로 그만 하나님의 부름을 먼저 받게 됩니다. 태어난 지 이 년도 채 안 된 천팔백구십사 년 오월의 일이었습니다. 오늘 예배 때 부른 찬송가 삼백칠십오 장은 배위랑 선교사의 부인인 애니 베어드 여사가 그의 아이가 죽은 다음 해인 천팔백구십오 년에 작사한 곡입니다. 미국의 복음송가 구세주 예수여 나를 인도, 인도하소서라는 곡에 자신의 그 마음을 담아 가사를 붙인 곡이 우리 오늘 예배 시간에 함께 부른 찬송입니다. 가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할지 모르니 좋을, 어디 가야 좋을지 모르니 나를 인도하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이 애니 베어드 여사의 그 사정을 생각하면 이 찬송가 가사가 새롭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찬송가 삼백팔십칠 장 멀리 멀리 갔더니 또한 같은 해 이 베어드 여사가 작사 작곡한 찬송가입니다. 이 먼 이국 땅에서 원래 자기가 가려고 했던 그 선교지가 아닌, 중국은 당시 많은 선교사들이 가 있었고 중국 문명, 세계, 서양 문명이 많이 들어가 있었기에 한국보다는 선교하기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따라 그가 왔을 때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있었고 그에게는 너무너무 감당하기 힘든 그런 슬픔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슬픔 가운데 베어드 선교사 부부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하나님 곁으로 먼저 떠나보낸 지 칠 개월 정도 지나자 베어드 선교사 부부는 옴니버스 하우스를 열었습니다. 한국식으로는 사랑방이라고 불리는 이곳에서 서양 생활 방식을 궁금해하는 이들을 초청해서 그들과 사귀고 그들에게 글을 가르쳤습니다. 네, 그때 찍었던 사진의 모습입니다.
바로 이 모임이 천팔백구십오 년 일월에 시작이 되었는데요. 한 오월쯤에 찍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떠나보내고 정말 그 마음은 절절히 그 슬픔에 갇혀 있, 잠겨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그에게 맡긴 사, 사명, 정말 이 애니 베어드 여사는 주의 그 성전을 바라보며 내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 잊지 아니하고 그 사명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방금 본 그 사진의 그 장소가 부산 지역 교회의 처음이 되었습니다. 베어드 선교사 부부의 사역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대구 지역에서는 애니 베어드 선교사의 남동생 아담스 선교사와 함께 계성학당, 지금의 계명대를 설립하였습니다. 평양에서는 숭실대학을 설립하여 우리나라 최초의 학사 학위를 수여하기도 했습니다. 베어드 선교사 부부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순례의 길을 따라갔지만 아픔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지키시고 지키셨습니다. 그들의 삶을 기억하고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걸어가는 그 길을 따라 그들만 신앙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을 통해 많은 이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참된 그 구원의 빛을 함께 누리고 얻는 그러한 축복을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셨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 눈을 하나님께서 계신 성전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의 모든 도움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은 우리뿐만 아니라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자들에게 안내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영화감독 장진 감독은 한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도착해보니 지옥이었다. 도착해보니 지옥이었다. 그런데 이곳에 오기 위해 나는 과속했다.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열심히 살지 않습니까? 잠을 줄여가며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사는데 그 삶의 결과가 우리가 예상한 그 삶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상상한 것과는 다른 그 처참한 삶, 생명이 없는 삶, 정말 지옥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그 끝이 어디인지도 모르면서 그 끝이 행복이 아님을 어쩌면 그들은 깨달, 깨달아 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살아야지 더 나은 방법인지 그들이 모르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는 더 높이, 더 많이, 더 빨리 가려고 과속하는 사회가 되어 버렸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살지만 우리의 눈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곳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의 성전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세상의 소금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 한 명 은혜 가운데 누리는 삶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구원을 행하시는지 세상 사람들에게 그 본보기가 되는 삶입니다. 한국 교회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참 주일을 소중히 지켰습니다. 물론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우리는 편하게 차를 타고 오지만 여, 예전에 교회를 다니셨던 성도님들에게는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도 있습니다. 주일날 버스 안 타려고, 예. 교회에 와서 밤을 새우신 분들 이야기도 들었고요. 주일날 더 소중히 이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토요일날 미리 만날 사람들 다 만나고, 주일날 결혼식이 있으면 이 부조금도 미리 먼저 찾아가서 미안하다고 전해주고, 그렇게 주일 성수를 소중히 지켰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삶이 한국 교회에는 있었습니다. 세상이 점점 점점 변해가는데 하나님은 교회는 변치 않길 원합니다. 세상은 세상의 방법으로 더 빨리 가려고, 더 많이 가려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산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곳을 향하여 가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주일학교를 담당하는 전도사님 교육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참 요즘에는 학생들 가르치기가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학생들 전해보면 학원 가야 됩니다. 시험이라서 학원 가야 됩니다. 내신 관리해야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참 우리 믿음의 자녀들도 정말 우리 부모님 세대가 가졌던 그 귀한 신앙을 이어받는 우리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그것을 물려주지 않으면 교회는 세상의 그 구원의 방주로서의 그 정체성을 잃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소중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이 신앙을 물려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의 물결에 휩쓸려 떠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살아있는 고기는 물이 흘러간다고 같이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고기는 오히려 물살을 걸으며 올라가, 거스르며 올라갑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 순례자의 삶을 명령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는 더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더 넓은 곳에 사는 것도 더 많이 가지는 것도 아닙니다. 삶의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계신 그곳을 바라보며 성도의 삶을, 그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낮의 해가 뜨겁게 비칠지라도, 때로는 밤의 달이 감추어져서 보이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그 순례의 길을 멈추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산을 향해 올라가며 부르는 그 삶의 노래는, 그 믿음의 노래는 뒤따라오는 순례자가 함께 부를 그 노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뒤를 따라올 그 순례자는 우리가 그 밟았던 그 모습을 따라 함께 은혜를 받으며 함께 격려, 새 힘을 얻으며 그 길을 따라올 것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계신 그 산을 향하여 길을 떠나는 순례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지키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의 그 힘든 삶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미약하지만 때로는 슬픔 가운데 있지만 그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응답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